느헤미야 십 장 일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까지. 그 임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 형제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랴, 하난, 미가, 르훙, 하사뱌, 삭굴, 세레뱌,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누, 어, 브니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모압, 엘람, 삿두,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웨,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앗술, 호디야, 하숨, 베새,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벨, 사독, 야뚜아, 블라댜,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핫숩, 할르헤스, 빌하, 소벡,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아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 딸들을 이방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같이요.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벽을 완공했습니다. 축제가 벌어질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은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울면서 슬퍼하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이거 좀 희한하다고, 특이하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힘든 많은 난관을 뚫고 주위의 수많은 위협과 공격, 그런 협박과 조롱, 내부적인 분열과 갈등, 이러한 것들을 다 극복하고 성벽을 완공했는데 이 사람들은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거든요. 에스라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clears throat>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금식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회개라는 게 뭐냐면 울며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뉘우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의 변화로 나타나는 게 회개죠. 탕자가 아버지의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그렇게 아버지를 떠나서 방탕하게 살다가 돌아왔어요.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동구 밖에 나가서 매일 기다리다가 아들이 돌아와서 버선발로 나가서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어주면서 그렇게 환영했어요. 거기까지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다음 그 둘째 아들이 잘 살았을까? 또 아버지 밑에서 답답함을 느낀 이 아들이 또 아버지 가슴을 갈갈이 찢어놓고 멀리 떠나서 방탕하게 살았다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회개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는 것. 그런데 그런 회개는 쉬워요. 잘못을 고백하고 입으로만 하는 회개는 쉽죠. 그러나 진정한 회개는 삶이 변화되는 거죠. 그렇게 방탕하게 살다가 돌아왔으면 이제는 아버지 말씀 순종하면서 정말 바르게 살아야죠. 그렇지 않는다면 그 회개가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했어요. 울면서 하나님 앞에 슬퍼했어요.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그리고요, 구 장의 회개로 끝나지 않았어요. 십 장에 삶의 구체적인 변화와 그것을 지키기로 굳게 맹세하면서 인봉을 했어요. 인봉을 했다라는 것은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받기로 맹세하면서 도장 찍었다는 뜻이에요. 굳은 결심이죠. 삶의 변화예요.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에 전장로님이라는 분 계셨어요. 성함이 좀 특이한데 왜 외아들, 장로님 외아들이셨고 독자셨거든요. 부모님이 그렇게 이름 지었는가 모르겠어요. 동태예요, 동태. 그래서 늘 본인이 저는 동태입니다. 전동태 장로. 그분이 중앙대학교 나오신 분인데요. 흑석동에 있는. 그 시절에는, 지금 벌써 이제 은퇴하셨어요. 원로 장로 되셨는데요. 그 시절에는 가난하니까 도둑 기차를 타셨나 봐요. 학교 다닐 때. 그래서 지방에 갈 때 용산역에 가서 담 넘어가가지고 표 안 끊고 이렇게 어, 검사하는 분 기차에서 다니잖아요. 뭐 화장실 같은 데 숨어 있다가. 이런 식으로 많이 한 거예요. 대학생 때. 나중에 생각했어요. 아, 내가 그 죄를 지었구나. 그리고 나서 서울역에 역장을 찾아갔어요. 내가 장로인데 대학교 다닐 때 그렇게 나쁜 짓을 했다고. 그래서 내가 돈 계산해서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그거보다는 많을 거라고 내가 가져와야 될 것 같아서 그랬더니 할아버지, 이 돈 우리 못 받아요. 뭐 어떻게 받을 수가 없어요. 그 시절에는 많이들 그랬죠. 잘못된 일이지만. 근데 이분이 나는 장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그 죄진 것이 기억이 나서 내가 너무 마음이 괴롭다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많이 잘못했다고 회개 기도는 했지만 구체적으로 그것에 대한 것을 어, 대가를 치러야겠다. 내가 부끄럽다고 하면서 항목은 역장님이 알아서 하시라고 그렇게 드리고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회개라는 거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건 쉽죠. 창피하지도 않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뭐 두려운 것도 없고 다 아실 테니까. 그런데 그건 회개가 아니에요. 정말 나 때문에 피해를 본 사람, 그리고 정말 나 때문에 어, 마음이 불편한 사람, 주님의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다가 너 원망할 만한 사람이 기억나면 스탑! 먼저 가서 그 사람에게 사과하고 너를 원망하지 않도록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리고 돌아와서 나머지 예물을 계속 드리라는 것. 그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이 회개했다고 하나님 앞에서 말로 때우려고 그래요. 그것을 꼬집은 영화가 밀양이라는 영화죠. 자기 아들을 유괴해서 죽인 살인범이 감옥에서 주님 만났다고 하나님께 용서받았다고, 그래서 엄마인 전도연 씨가 연기했던 그 엄마가 미쳐버리잖아요. 나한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안 하고 나는 이렇게 지옥과 같은 나날을, 죽지 못해서 사는 나날을 이 어미는 살고 있는데 저 살인범은 저렇게 평안하게 저렇게 행복하게 누가 용서를 했단 말인가. 그리스도인들의 위선을 딱 꼬집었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죠. 그런데 그 회개가 하나님 앞에서 입으로만 하면 안 돼요. 구체적인 삶의 변화로 나타나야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회개를 해야죠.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대로 회개를 해야죠. 피해자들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나날을 살고 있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 맘 편히 살겠다고 용서받았다고 십자가를 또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면 안 돼요. 그걸 미안해해야죠. 그 예수님 사랑받는 게, 용서받는 게 오히려 미안하고 나 때문에 가슴 아픈 저 사람이 정말 마음 평안해지기 전까지는 내 마음이 불편해야겠다. 적어도 그 정도의 양심은 있어야죠. 그런 각오로 기도해야죠. 불편하게 살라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가슴 찢어지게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사죄하고 경제적인 보상도 율법처럼 하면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갚아야 돼요. 백만 원 피해를 줬으면 백이십만 원으로 갚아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속죄제사 드리고 속건제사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울며 불며 금식하며 회개하는 것, 하나님께서 기특하게 보실 거예요. 그런데 그걸로 끝낸다면 하나님 뭐라 하실 거예요? 야, 나한테만 하지 말고 내 뭐라 가르쳤냐? 너 때문에 분노하고 가슴 찢어지게 아파하는 그 피해받은 사람에게 잘못했다고 사죄하고 진심으로 무릎 꿇고 빌고 경제적인 그게 있었다면 최선을 다해서 돌려주고 갚고 그러면서 회개해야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그래, 나도 용서하려고 노력해야지. 그러지 않겠어요? 요즘 전직 대통령이 광주에 가서 재판을 받고 이러신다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저는 진심으로 뉘우치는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죄 없다. 뭐 북한의 빨갱이가 어쨌다. 이딴 거짓말 하지 말고 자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의 수많은 가정이 무너지고 자식을 그렇게 허망하게 잃은 부모는 편히 눈 못 감아요. 발 뻗고 못 자요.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진 그런 사람들 앞에서 이제라도 과거를 역사를 돌이켜서 시간을 거슬러 살 수는 없지만 진심으로 뉘우치고 진심으로 잘못을 빌고 그렇게 하고 돌아가셔야 하지 않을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게 회개예요. 회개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입으로만 베옷 입고 금식으로만이 아니라 삶의 변화로, 그리고 그것을 인봉하면서 언약을 견고하게 세우는. 그런데 느헤미야 공동체 회개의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가 삶의 변화, 행동의 변화라면 두 번째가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했다는 거예요. 일 절부터 보세요. 누구부터? 총독 느헤미야부터. 그리고 팔 절 끝에 보시면 제사장 스물두 명. 그러니까 일 절부터 팔 절까지가 제사장이에요. 그리고 구 절부터 레위 사람 열일곱 명이에요. 그리고 십사 절 백성의 우두머리 마흔네 명이에요.
그러니까 총독에서부터 제사장 스물두 명, 레위 사람 열일곱 명, 백성의 우두머리 마흔네 명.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한 회개예요. 지도자들이 바로 서야 백성이 바로 서죠. 목회자들이 바로 서야 성도들이 바로 서죠. 자기들은 바르게 살지도 않으면서 희생하고 십자가의 제자로, 예수님의 제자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르지도 않으면서 성도들한테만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선교와 구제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자기들은 좋은 차 끌고 다니고 좋은 집 살고 많은 사례비 받아 처먹어가면서 성도들에게만 희생하라, 헌신해라. 무슨 교회가 제대로 되겠어요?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했다. 이게 특징이에요. 그렇게 임봉한 사람들이 쭉 기록된 후에 이십팔 절, 이십구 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 아내들과 자녀들까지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 지식과 총명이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예요. 이십구 절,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하기로 맹세하기를. 그러니까 대충 시늉만 한 게 아니에요. 확고부동하게 저주하기로 맹세해가면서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지키지 않으면 저주받겠다고 맹세하면서 무엇을 맹세했느냐? 세 가지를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첫째, 이방인들과 통혼 금지. 신명기 칠 장 삼, 사 절에 있는 대로죠. 우리 딸들을 이방 백성에게 주지 않고 우리 아들들을 위해서 이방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않는다. 이건 뭐 국제결혼 금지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우상이 도입되니까요. 개종한 이방인들은 언제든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자신들의 신을, 우상을 버리고 할례 받고 하나님 섬기기로 돌아오면 언제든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 아니라 국제결혼 금지가 아니에요. 우상숭배를 지속하고 있는 이방인들, 우상숭배자들에게 아들 주지 않고 딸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첫 번째. 왜요? 그렇게 통혼해버리면 신앙의 순수성을 유지할 방법이 없어요. 혼합 종교가 돼버려요. 둘째, 삼십일 절. 이 땅의 백성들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다. 네.
성도들이 사지 않아 버리면 돼요. 그럼 안식일을 지킬 수 있어요. 이스라엘에서 장사가 안 되니까 장사하는 이방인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어, 사라지겠죠. 이것이 두 번째예요. 안식일을 지키겠다. 영적인 일을 먼저 한다. 세 번째, 매 칠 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한다. 여러분, 이거 엄청난 결단이에요. 칠 년에 한 번씩 땅을 쉬게 하라는 것이 하나님 법이거든요. 땅도 쉬어야 된다. 그래야 땅이 비옥해지죠. 그리고 안식년에는 모든 빚을 탕감해 주겠다는 거예요. 빚진 사람들 칠 년에 한 번씩은 다 빚을 탕감한다. 그러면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행복해지겠죠. 모세 율법대로 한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이방인들과 통혼을 금지한다. 안식일에는 물건을 사지 않는다. 성일에는 물건 사지 않고 쉰다. 하나님 앞에 영적인 예배 드린다. 그리고 안식년을 준수한다. 이렇게 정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삼십이 절부터는 영적인 일을 지속적으로 항구적으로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어요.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세겔 삼분의 일. 네, 삼분의 일 세겔을. 이게 이제 속전이거든요. 이 속전은 구속받은 돈이에요. 이 속전은 성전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진설병, 매일 드리는 소제, 번제, 상번제라고 하죠. 또 매 안식일에 초하루에 정한 명절 절기에 쓸 것, 성물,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제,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모든 것. 그래서 규례에 있는 대로, 이건 부자라고 더 내고 가난하다고 덜 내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피값이니까 모두 다 속전은 똑같은 어, 세겔 내야 돼요. 속전 삼분의 일 세겔씩 내자. 그 다음에 삼십사 절부터 제물은 형편껏 내는 거예요. 네. 속전은 똑같이 삼분의 일 세겔씩. 그건 우리가 죄사함 받은 예수님의 피값이에요. 하지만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 종족대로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 앞에 바치고 그 다음 제물들은 형편껏 바치는 거예요. 그래서 각종 하나님 앞에 드린 모든 것들을 자, 그리고 십일조. 원래 제사장들은 땅을 안 주는 대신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라고 다른 지파 사람들에게 더 넓은 지역에 땅을 주었죠. 그러면 제사장들은 십일조를 받아서 생활하도록 했죠. 그렇게 십일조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어서 하나님의 일을 집중하게 하신 거예요. 맨 끝에 보시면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거 맹세한 거예요. 그러니까 입으로만 회개하고 금식하고 끝낸 것 아니고 공동체를 회복시킬 방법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영적인 일을 집중해서 우선할 수 있도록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에게 십일조를 주면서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솔로몬 이놈의 자식은 성전만 덩그러니 화려하게 지어놓고 유월절 초막절 한 번을 안 지켰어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예배당 화려하게 지어놓고, 그러니까 우상 숭배자되고 이방의 여자들 데려다가 날마다 성전 지었으면 예배드리고 말씀 선포하고 그랬으면 솔로몬이 그렇게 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건물만 지어놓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 예배당이, 그 솔로몬 성전이 다 무너져 버리죠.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말자. 느헤미야처럼 하는 게 진정한 회개고 진정한 개혁이죠. 영적인 일에 먼저 정비해서 바르게 세워나가자. 그리고 나서 우리의 삶을 열심히 살자. 교회가 생동해야 성도들의 가정이, 삶이 생동하죠. 영적, 영적인 일은 공동체는 게으르게 방치해놓고 세상 일만 열심히 한다고 잘 되는 거 아니잖아요. 제사장들에게 십일조 드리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나님의 성전을 버려두지 말고 세워나가자. 그런 회개, 이게 진짜 회개죠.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그렇게 입으로만이 아니라 삶의 변화로, 그리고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해서 모범을 보이는 진정한 살아있는 교회, 그런 공동체로 세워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 교회가 입으로만 회개하기 때문에 삶의 구체적인 변화, 그 회개에 열매가 없기 때문에 위선적이고 말로만 떠든다고 손가락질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또 느헤미야가 백성들과 함께 이러한 회개를 했던 것처럼 우리도 진정한 회개, 진정한 회복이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으로만 주님을 이야기하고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결국 세상에 좋은 것은 지도자들이 다 누리고 희생하고 헌신할 때는 뒤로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앞장서서 솔선수범하면서 교회를 새롭게, 이 나라를 새롭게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남쪽이 준비돼야 북쪽의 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남쪽의 교회들이 이렇게 부패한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우리, 그 우리의 오랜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교회들이 새롭게 되어서 통일의 문, 복음의 문이 열렸을 때 저 북녘을 또 이 남쪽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